안녕하세요. 보아치과의 이윤희 원장입니다. 오늘은 전문가 치아미백과 자가 치아미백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전문가 미백은 주로 십오 퍼센트 정도의 고농도의 과산화수소가 포함된 미백약제를 사용하는데요. 이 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치아의 특수한 광선에 쪼여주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대개 한 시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는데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자가미백은 치과에서 개개인에 맞는 틀을 제작하고요. 이러한 틀에, 어, 미백약제를 담아서 집에서 직접 착용하는 방식으로 시행을 하게 됩니다. 자가미백약제는 전문가 미백약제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낮은 농도의 과산화수소가 포함되어 있고요. 이렇게 농도가 낮기 때문에 미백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비교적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루에 다섯, 여섯 시간 그리고 이 주 정도 지속하시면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음, 착용 기간은 길지만 치과에 오셔서 오랜 시간을 내기 어려우신 분들께는 좋은 방법입니다. 어, 이러한 전문가 미백과 자가 미백 이 두 가지 방법을 병행하시는 경우에는 미백 효과가 더 뛰어나고 더 오랫동안 지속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미백 치료는 영구적인 치료는 아니고요. 효과는 대개 일에서 이 년 정도 지속되지만, 어, 시간이 지나면서 음식에 포함된 색소나 흡연 등에 의해서 다시 원래의 치아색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백 후에는 색소가 많이 포함된 음식은 피하시고 커피나 음식을 드신 후에는 바로 양치질을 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미백 후에는 육 개월 또는 일 년마다 치과에 내원하셔서 정기 점검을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